우리가 왜 사랑해야 합니까? 사랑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한다고 사랑해야 되겠다라고 결단하는 그 순간에 부모 자식 간에도 이별할 수 있고 부부 간에도 이별할 수 있고 사랑하는 교인들 간에도 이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만물의 마지막 결산할 때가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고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얼마 전에 어느 식당에 갔는데 이렇게 나무에다가 글씨를 이렇게 썼더라고요. 뻔히 아는 내용인데 굉장히 진한 감동을 받았어요. 사랑하기도 바쁜 세상에 어떻게 미워하면서 살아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왜 사랑해야 되냐면은 그렇게 사랑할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사랑해야 될 중요한 이유는 바로 무엇입니까? 그것은 건강한 삶의 장을 만들어 가기 위해서입니다. 여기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따라서 해봅시다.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다시 한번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여기서 죄를 덮는다라고 하는 말은 그 사람의 죄를 오늘 간과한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오늘 죄가 있는데 죄가 없는 것처럼 생각한다 그런 말이 아니라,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죄를 덮는다라고 하는 것은 불의한 것이나 잘못된 것을 그대로 지나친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고 하는 말이에요. 오늘 여기서 죄를 덮는다라고 하는 말은 죄를 용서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의 피가 저와 여러분의 죄를 덮어진 것처럼 오늘 죄를 덮는다 그 말은 바로 죄를 용서한다 그런 말이에요. 로마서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그 불법을 사, 불법을 사하심을 받고 그 죄를 가리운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가장 큰 복은 바로 뭐냐면 우리의 죄가 하나님 앞에서 가리워진 것, 용서받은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앞에 저와 여러분의 삶의 죄 용서받은 것을 믿으십니까? 가장 큰 기쁨과 감격은 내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가리워졌다라고 하는 것이 분명하다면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에게 잘못한 사람에게 용서를 하지 못하는 삶이 무엇입니까? 주기도문에 그러므로 주님께서 가르쳐준 가장 모범적인 기도 가운데도 우리에게 죄를 범한 사람들에게 용서해달라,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저들의 죄도 사하여 달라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죄를 덮는다라고 하는 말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죄를 덮는다? 그거의 반대, 그것은 죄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허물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허물을 드러내고 공격하고 비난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가정이 어려우면, 공동체가 어려우면 가장 많이 나타나는 게 책임에 대한 문제, 누가 그러면서 자꾸 죄가 드러나게 된다, 그런 말이에요. 사실 이와 같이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죄에서 그 사람의 죄를 드러내면 그 사람은 가만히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 사람도 여전히 상대방의 죄를 드러나게 되죠. 그러니까 이것은 죄를 계속해서 드러내게 되면 계속 드러나는 것이 이제 순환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가정이든 여러분의 교회 공동체든 셀이든 직장이든 여러분 한번 여러분 스스로 평가해 보십시오. 이런 악순환의 역할이 계속 여러분이 돌아가고 있다면 여러분의 공동체는, 여러분의 가정은 건강하지 않는 것입니다. 가정이 어려워질 때에, 공동체가 어려워질 때에, 살아, 이 나라와 민족이 어려워질 때에 우리가 해야 될 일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서로 상대방의 죄를, 허물을 들춰내기보다는 오늘 죄를 용서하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선순환의 계기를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